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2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11장 20절에서부터 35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성소가 더럽혀지는 걸 그냥 내버려 두신 분입니다. 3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자, 다니엘이 천사에게 받은 예언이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은요, 다니엘 때로부터 약 200년 후에 시리아 지역을 다스린 안티오쿠스 4세의 에피파네스에 관한 예언입니다. 자, 그의 군대는 예루살렘을 점령해서 성소를 더럽힙니다. 지금 읽은 이 31절을 보면요, 이 밖에도 두 가지 만행이 더 나오는데, 하나는 매일 드리는 제사를 금지시킨 것이고, 다른 하나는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운 것입니다. 자, 역사의 기록을 보면요, 그는 유대인들을 헬라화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매일 드리는 성전 제사를 금지시켰던 겁니다. 또 여기 나오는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 그걸 성소에 세웠는데요. 그건 뭐냐? 제우스 신상을 말합니다. 자, 이런 만행을 보면서 유대인들은 분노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분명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하나님은 왜 성소가 더럽혀지는데 저걸 그냥 놔두실까? 이런 생각 말이죠. 그러면서 답답했을 겁니다. 자, 그래도요, 답답하기만 하면 그건 그나마 다행입니다. 어떤 유대인들은요, 매우 낙심하기도 했을 겁니다. 저런 만행을 하나님이 막지 못하셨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죠. 하지만요, 하나님은 결코 막지 못하신 게 아닙니다. 그냥 내버려 두신 겁니다. 그리고 그 속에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자, 오늘날에요, 저도 어처구니 없이 돌아가는 세상을 보면서 이 유대인들과 같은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세상이 망가지는 걸 막지 못하실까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요, 이건 역시 하나님은 결코 막지 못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속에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속임수를 써서 나라를 얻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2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그의 왕위를 이을 자는 한 비천한 사람이라. 나라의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그가 평안한 때를 타서 속임수로 그 나라를 얻을 것이며. 자, 여기 예언된 왕위를 이을 자, 이 사람은요, 앞서 말한 안티오쿠스 4세의 에피파네스입니다. 성경은요, 그가 비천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이건요, 신분적으로 비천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인격이 비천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는 속임수를 잘 쓰기로 유명했습니다. 왕이 될 때도요, 속임수를 썼습니다. 원래는 자기 조카가 왕이 되어야 하는데 조카는 자기 대신 로마의 볼모로 잡혀있게 하고 자기가 왕이 됐습니다. 자, 그러자 나라 안에서는 반대파들이 반대했고 나라 밖으로는 주변 나라들이 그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먼저 주변 나라들에게 선물 공세를 폈습니다. 뇌물을 쓴 거죠. 자, 그리고 이를 통해 나라 밖 주변 나라들로부터 왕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런 다음 나라 안의 반대파들을 무력으로 진압했습니다. 얼마나 끔찍했을까요? 자, 그리고 그의 속임수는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언된 것처럼 그는 남방 왕국, 곧 애굽과 전쟁을 할 때도 속임수를 써서 이겼습니다. 한마디로요, 그의 인생은 속임수의 연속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성경이 그를 비천한 사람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이런 사람은 역사 이래로 끊임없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어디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지역 공동체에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사람이요, 속임수를 써서 잘 나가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마냥 지켜만 보고 계시지 않습니다. 때가 되어서요, 임계점에 이르면 그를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속임수는 아예 처음부터 쓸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반대로 은혜를 베푸시고 상을 주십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하나님을 아는 백성으로 살자입니다. 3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아멘. 자, 이 말씀을 보면요, 신앙 공동체 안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하나는 외부의 핍박에 타협해 하나님을 배반하고 악하게 행하는 자입니다. 자, 이들은요, 사실 그냥 놔둬도 타락할 사람들인데 속임수에 넘어가서 더 빨리 타락합니다. 자, 그리고 다른 하나는 핍박이 거셀수록 더욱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용감하게 삽니다. 물론 그래서요, 삶이 더 힘들어집니다. 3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한이 남았음이라. 자, 그래서 때로는 몰락하기도 합니다. 하지만요, 이 연단을 잘 받아 정결해집니다. 영적으로 더욱 순전해집니다. 누가 제게요, 이 두 종류의 사람들 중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냐고 물으면 당연히 하나님을 아는 백성으로 살아야겠다라고 답해야겠습니다. 물론요, 실제로 그렇게 사는 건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핍박이 지속되면 그만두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정해진 기한이 있다고 말이죠. 반드시 끝이 있다고 말이죠. 그러니 잘 견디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백성으로 살 때 부딪히는 문제들, 그 문제들을 잘 살펴봐야겠습니다. 그 속에 있는 유혹, 잘 뿌리쳐야겠습니다. 그리고 핍박은 잘 견뎌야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소가 더럽혀지는 걸 그냥 내버려 두신 하나님, 다 뜻이 있음을 알게 하시옵소서. 또 속임수를 써서 왕위를 얻는 자가 아니라 정직하게 살면서 은혜를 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어떤 유혹과 핍박이 있어도 하나님을 아는 백성으로 살게 하시옵소서. 정말 용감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다 겪는 어려움도 끝까지 잘 이겨내고 하나님 주시는 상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